봅시다. 38번. Fundamental 아주 기본적인, 아주 기초적인 근본적인 nature 본질 특성이야. 무엇의? 실험적 방법이야. 실험이라는 건 과학적 실험이 되겠지. 뭔가를 실험하는 그 방법에 아주 기본적인 그런 본질 특징이라는 것은 뭐냐면 두 가지야. 조작과 통제야. 네모 치고 동그라미 쳐봐요. 따라가기. 조작은 뭐고 통제는 무엇인지 설명을 해줘요. 조작은 뭐고 통제는 뭔지. 2번이 네모, 그 다음에 3번이 동그라미 이렇게 치면 돼요. 2번 문장이 뜻하는 게 조작이에요, 조작. Manipulation. 조작이란 게 뭐냐면 과학자들이 manipulate, 조작해요. 의도적으로 뭔가 수정한다 이거야. 변수를. 어떤 변수냐면 interest, 그렇죠. 관심. 관심이 있는 변수야. 관심이 있는 변수. 아, 키가 큰 것이 성격이 좋다라는 것의 결과에 영향을 끼치는 거야. 키. 이게 관심 변수야. 그래서 키를 조작한다 이거야. 171대, 181대, 191대, 160대 이런 식으로 해. 그래서 과학자들은 조작해요. 변수를. 어떤 변수냐면 관심이 있는 변수를 조작을 해. 그래놓고 see 본다고. 뭘 보냐면 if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로 바꿔줄 수가 있고 there is a difference. 그러고 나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 관심이 있는 변수에 따라서 차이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그걸 보는 것이 뭐야? 조작이야, 조작. 그 다음에 3번 문장에서는 통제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at the same time 그러면서 동시에 그 과학자들은 attempt 시도해요. 뭐 하려고? 컨트롤 통제하려고. 통제한다는 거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그대로 놔두는 거야. 통제하려고. 뭘? 잠재적인 영향력이야. 잠재력이야. 무엇의 잠재력이야? 모든 다른 변수들. other 플러스 무슨 명사? 복수명사. 모든 다른 변수들의 잠재적인 영향을 통제하려고 해요. 그래서 4번에서 통제의 중요성이야. 아, 통제되어진 실험의 중요성이야. 이 ed는 과거 분사지. 내가 관심 있는 변수만 조작하고 나머지는 다 통제를 해야 돼. 그래서 그 통제되어진 실험의 중요성은 뭐 하는 데 있어서 in 전치사, ing는 동명사. 확인하고 identify가 식별하다 확인하다. 뭐 하는 데 있어서? 확인하는 데 있어서 underlying 이 ing는 현재 분사. Underlying이 깔려있는 근본적인 이유야. 그 사건의 이유. 근본적인 사건에 깔려있는 그 cause 원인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 통제되어진 그 실험의 중요성은 cannot 뭐뭐 할 수 없다. be overstated 과장되어질 수가 없다. 뭔 소리야? 과장되어질 수가 없다. 저번에 비슷한 거 한 것 같은데. 차조심은 아무리 조심해도 지나치지 않다. 어쩌라고? 차 조심을 해야 된다고 안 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통제되어진 실험의 중요성이 과장되어질 수 없다. 즉 아무리 중요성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통제되는 실험이 정말 중요하다 이 소리 이렇게 표현해 놓은 거예요. 요거는 수동 표시고요.
그래서 5번에서 in the real, 실제의 uncontrolled world야. 과거 분사고 통제되어지지 않은 세계니까 뭐 어떤 세계야? 실제 세계야. 우리가 살고 있는 실제 세계, 실제 세상. 이 실제 세상에서 변수는 종종 어떻게 되어져? correlate가 서로 연관되어진다고. 연관되어져. 서로 연관되어져 있어. 그거에 대한 이제 예시가 나와요. 이 내용의 예시가. 예를 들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야? 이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 take vitamin supplement. 비타민 보조, 비타민 C 먹는 사람이야. 비타민 C 먹는 사람들은 아마도 가질 거야, 뭘? Different eating and exercise habit. 그러니까 다른 어떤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가지고 있을 거야. 누구와는? 사람들과는. 어떤 사람이야? 비타민을 먹지 않는 사람들과는. 그 결과 만약에 우리가 원해 to study, 연구하기를 건강적 영향이야. 무엇에? 비타민 C 먹는 것이 얼마나 건강에 좋은가 이거를 알고 싶어. 이게 지금 관심 있는 변수잖아. 그러면 이거는 통제야, 조작이야? 조작 요소야, 통제 요소야? 아니, 지금 관심 있는 변수가 뭐야? 비타민을 먹으면 건강해지는가 이걸 알고 싶은 거잖아. 이게 지금 관심 있는 변수잖아. 아까 그러니까 이거 네모 치면 되겠지, 네모. 비타민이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거를 연구하고 싶어. 그러면 우리는 merely가 단순히 can observe, 관찰하면 돼, 안 돼? 안 돼. 뭘 관찰하면 안 되냐면 실제 세계야. 실제 세계. 왜냐하면 이러한 요소야. 어떤 요소냐면 비타민을 먹는 사람은 뭐도 할 거야? 식단 관리도 할 수도 있어. 또 비타민을 먹는 사람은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뭐도 할 수도 있어? 헬스도 열심히 꾸준히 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비타민, 식단, 건강 이거 다 뭐야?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야. 그래서 비타민이나 식단 또는 이 운동이 이러한 모든 요소가 뭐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 건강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 세계는 통제를 해놓은 거야, 안 해놓은 거야? 안 해놓은 거야. 그냥 사람들이 알아서 살라고 해놓고 너 비타민 C 먹어? 안 먹어. 비타민 C 먹어? 뭐 먹어. 그러면은 둘이를 이렇게 비교하면 제대로 된 실험이 될 수가 있어, 없어? 없어. 비타민 C를 안 먹는 대신 얘는 운동을 하고 얘는 비타민 C를 먹는 대신 운동을 안 할 수도 있다고. 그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게 필요하냐면 rather, rather 이거 많이 얘기했지. Not, never, 부정어구 A, instead, rather B 끊어진다 그랬잖아. Rather가 나와 있어. 그러면 앞 부분에 뭐가 나와 있다는 거야, 아까? 부정 표현이 나와 있어. 여기 왜 그러지? Can't. 단순히 실제 세계를 관찰하면 안 된다고. 실제 세계를 관찰하면 안 돼. 그래서 오히려 뭐 해야 돼? 8번 문장에서 오히려 우리는 뭐 해야 돼? 무조건 create, 만들어내야 돼. 상황을. 어떤 상황이냐면 실제로 발생하지 않는 상황이야, 현실에서. 그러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 동그라미 친 통제죠, 통제. 통제되어 있는 상황이야.
그게 바로 뭐 하는 거냐면 네, 그것이 바로 단지 과학 실험이 하는 것이다. 이 do에 대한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이 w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해석을 뭐뭐 하는 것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어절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것이 바로 과학자들이 하는 것이야. 관심 있는 비타민 C라는 변수만 알고 싶게 조작을 해놓고 나머지 운동, 식단은 다 통제를 똑같이 해놓는 거야, 통제. 그래서 그 과학자들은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해요? separate 분리시키려고 해요. 자연스럽게 부사 발생하는 현재 분사 관계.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그런 관계야. 어디에서? 실제 세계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그 실제 세계의 그 관계를 분리시키려고 해. 뭐함으로써? by 전치사, ing 동명사, manipulating 조작함으로써 한 가지 특정 변수를 한 번에. 이게 지금 뭐야? 아까 네모 쳐놓은 거. 조작. 그 다음에 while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이에요. 뭐 하면서? holding 유지한다 이거야. 유지. 다 똑같이 유지해. 뭘? 모든 다른 것을 어떻게? 일정하게. 내가 지금 해석을 모든 다른 것을 일정하게라고 하지만 지금 구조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 구조야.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오면 일정한. 그래서 이걸 constantly라고 ly를 붙이면 틀려요, 문법적으로. 모든 것은 다르게 일정하게 다 똑같이 유지시킨다. 이거 뭐야? 통제야, 통제. 동그라미 친 거야. 네모가 조작, 동그라미가 통제. 내가 관심 있는 변수만 조작해서 바꿔놓고 나머지는 다 똑같이 유지시키는 거. 조작과 통제가 과학실험에서 꼭 필요하다. 실제 세계에서는 그 변수들이 다 상호 연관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정확하게 알고자 하는 변수 영향력을 몰라. 그래서 조작과 통제가 둘 다 필요하다라는 거야. 내용 정리.